2025년 온타리오 부동산 시장, 여러분은 어떻게 기억하시나요? 가격은 떨어졌고, 거래는 얼어붙었고, 금리는 여전히 부담이었죠. 하지만 동시에 조용히 변화의 신호들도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거래량 회복 조짐, 공급 축소, 그리고 매수자 우위 시장의 등장. 오늘 영상의 핵심 질문은 이겁니다. 2025년에 확인된 이 신호들이 2026년부터 2028년까지 시장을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단정적인 예측은 위험합니다. 하지만 데이터와 구조적 변화를 기반으로 시나리오를 준비하는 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세 가지 시나리오를 중심으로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전략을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2025년을 정리하고 넘어가죠. 온타리오 주택 가격은 전국 대비 크게 조정됐습니다. 여러 리포트에서 가격 약세가 확인됐어요. 반면 거래량은 일부 회복 신호를 보이기 시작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고금리는 여전히 시장 전반의 부담 요인이었고 매수자 신뢰는 낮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2025년이 단순히 침체의 해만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첫째, 토론토를 포함한 주요 시장에서 가격 조정이 진행되면서 일부 지역은 매수 기회로 재평가되기 시작했습니다. 르맥스는 2026년 일부 지역에서 추가 가격 하락을 예상했지만 동시에 캐나다 부동산협회 CREA는 2026년 전국 매매량 회복을 전망했어요. 조정과 회복 신호가 동시에 나타난 거죠. 둘째, 공급 측면입니다. 2025년 신규 주택 착공은 크게 줄었습니다. 이 영향은 2027년에서 2028년 사이 공급 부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짓지 않은 집들이 2, 3년 후 시장에 나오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셋째, 시장 구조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2025년엔 재고가 크게 늘면서 매수자 우위 시장이 나타났어요. 팔려는 사람은 많은데 사려는 사람이 적었던 거죠. 이건 일시적 현상일 수도 있고 구조적 전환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면 2025년은 가격 조정, 거래 재개 신호, 공급 변곡점 도래라는 혼합 신호의 해였습니다. 이제 이 구조적 신호들을 바탕으로 2026년부터 2028년까지의 시나리오를 그려볼 차례입니다. 먼저 2025년을 정리하고 넘어가죠. 온타리오 주택 가격은 전국 대비 크게 조정됐습니다. 여러 리포트에서 가격 약세가 확인됐어요. 반면 거래량은 일부 회복 신호를 보이기 시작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고금리는 여전히 시장 전반의 부담 요인이었고 매수자 신뢰는 낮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2025년이 단순히 침체의 해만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첫째, 토론토를 포함한 주요 시장에서 가격 조정이 진행되면서 일부 지역은 매수 기회로 재평가되기 시작했습니다.
르맥스는 2026년 일부 지역에서 추가 가격 하락을 예상했지만 동시에 캐나다 부동산협회 CREA는 2026년 전국 매매량 회복을 전망했어요. 조정과 회복 신호가 동시에 나타난 거죠. 둘째, 공급 측면입니다. 2025년 신규 주택 착공은 크게 줄었습니다. 이 영향은 2027년에서 2028년 사이 공급 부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짓지 않은 집들이 2, 3년 후 시장에 나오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셋째, 시장 구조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2025년엔 재고가 크게 늘면서 매수자 우위 시장이 나타났어요. 팔려는 사람은 많은데 사려는 사람이 적었던 거죠. 이건 일시적 현상일 수도 있고 구조적 전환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정리하면 2025년은 가격 조정, 거래 재개 신호, 공급 변곡점 도래라는 혼합 신호의 해였습니다. 이제 이 구조적 신호들을 바탕으로 2026년부터 2028년까지의 시나리오를 그려볼 차례입니다. 시나리오를 얘기하기 전에 시장을 움직일 핵심 변수 세 가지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첫 번째 변수, 금리입니다. 2025년 말 전문가 리서치에 따르면 캐나다 중앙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사이클이 사실상 막바지에 접어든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다만 중앙은행은 경제 지표와 인플레이션 변화에 따라 정책 옵션을 완전히 닫아두지는 않았어요. 즉, 추가 인하는 제한적일 수 있다는 신호지만 데이터에 따라 유연성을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시장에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금리가 급격히 더 내려갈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는 거죠. 그렇다면 매수자 입장에서 금리가 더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자는 전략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변수, 수요입니다. 수요는 단순히 사람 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고용, 임금, 그리고 무엇보다 심리와 신뢰가 중요하죠. 2025년에서 2026년 사이 거래량 회복 신호가 일부 보였다는 전망이 있습니다. 이게 본격적인 수요 회복으로 이어질지는 경제 전반의 안정성에 달려 있어요. 세 번째 변수, 공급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2025년 착공 감소는 결국 2027년에서 2028년 공급 부족을 예고합니다. 공급이 줄어든다는 건 가격 방어력이 생긴다는 뜻입니다. 특히 핵심 입지 상품일수록 희소성이 강화될 가능성이 크죠. 이 세 가지 변수, 금리, 수요, 공급이 어떻게 조합되느냐에 따라 시장의 방향이 결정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세 가지 시나리오를 살펴보겠습니다. 시나리오 첫 번째, 완만한 회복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가장 균형 잡힌 전망입니다. GDP가 안정적이고 금리가 현 수준에서 유지되거나 완만히 하향 조정되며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늘어난 재고가 소진되는 그림이죠. 이 경우 2026년 매매량은 회복세로 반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CREA는 2026년 전국 매매량 회복을 전망했어요. 가격은 2025년 조정 이후 완만히 상승하거나 최소한 안정적으로 유지될 겁니다. 특히 핵심 도심 지역, 교통 접근성이 좋은 지역이 회복세를 선도할 가능성이 크죠. 이 시나리오에서 주목할 타이밍은 2026년 상반기입니다. 시장이 관망 분위기에서 벗어나 하반기부터 신뢰 회복 흐름이 본격화될 수 있어요. 그리고 2027년에서 2028년 사이 구조적 공급 부족으로 인해 보유 물건의 가치가 상승할 여지가 생깁니다. 시나리오 두 번째, 장기 완만 횡보입니다. 이 시나리오는 조금 더 보수적인 전망입니다. 금리 추가 인하가 없고 고용과 소득 상승이 제한적이며 시장 신뢰 회복이 더딘 경우입니다. 이 경우 가격은 큰 상승 없이 장기 횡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외곽 지역은 더딘 회복세를 보이고 매수자와 매도자 간 눈치 보기가 지속되죠. 거래량은 완만히 증가하지만 큰 폭은 아닙니다. 가격은 플러스 마이너스 2, 3% 범위 내에서 횡보할 가능성이 크고요. 이 시나리오에서 투자자들은 단기 차익보다는 장기 보유와 현금 흐름에 집중해야 합니다. 시나리오 세 번째, 취약 시장 조정입니다. 마지막 시나리오는 가장 신중하게 대비해야 할 경우입니다. 경기 침체 리스크가 현실화되고 고용과 소득 압박이 커지는 경우죠. 이 경우 일부 투자 목적 매물이나 외곽 시장에서 급격한 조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외곽 콘도나 실수요가 약한 섹터는 영향을 크게 받을 겁니다. 다만 이 시나리오에서도 대도심 핵심 시장은 상대적으로 방어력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위기 시에도 안전자산, 핵심 입지는 선호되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실수요자라면 금리와 모기지 스트레스 테스트의 현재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는 게 먼저입니다. 구매 타이밍은 2026년 상반기까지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어요. 핵심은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겁니다. 핵심 자산을 우선적으로 고려하세요. 투자자라면 공급 한계에 대비해 물량을 확보하되 리스크 관리를 위해 지역을 분산하는 게 중요합니다. 가치 투자적 관점을 유지하세요. 단기 시세 차익보다는 장기적으로 희소성이 강화될 자산을 선별하는 게 핵심입니다. 렌트나 현금 흐름 중심이라면 소규모 자금으로 보유 전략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임대 수요가 강한 지역, 특히 대학가나 교통 중심지는 여전히 매력적인 옵션이죠. 정리하겠습니다. 2025년은 가격 조정과 거래 회복 신호가 동시에 확인된 해였습니다.
2026년부터 2028년까지는 구조적 공급 축소, 금리 정책의 방향성, 그리고 수요 회복 신호에 따라 크게 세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완만한 회복, 장기 횡보, 그리고 취약 시장 조정. 여러분의 전략은 이 세 가지 시나리오별로 플랜 A, B, C를 준비하는 겁니다. 확신이 아니라 대비, 예측이 아니라 시나리오 기반 전략. 그게 변동성 시대를 살아가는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시나리오에 대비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